아이이빅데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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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데디 무시보여 하하, 뭐 만능이지 빅데디데디 어 oh, 예, yeah. 전부 다 싹쓸이 해야 겠지요. 어, 됐고, 크림케이크 맛있게 했는데, 예스 파샤, 때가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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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근이 쎄다. 어, 총으로 막고자 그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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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스킬이야, 스킬. 빠다라, <놀라> 빠다라, 뿅. 뿅으로. 아닌가? 잘 죽었다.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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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다치겠어. 어, 빅데디가 죽었어요. 어, 빅데디. 미쳐야 아이 뭔가 좀비가 몰려올 것 같은데 어래 아니 그러면 어떡해 그냥 챙겨가야지 와야약잘 약 나온다 아하, 역시! 바트 <목소리> 이오실줄았어요 바다! 라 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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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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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는 빠다로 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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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도 또한 발도 아 있어봐 아이템 좀 묶어 나안급해가는 거야?

Rapture isn't some sunken ship for you to plunder. And Ryan isn't a giddy socialite could be slapped around by government muscle. And with that, farewell, or... all of Oh, 아, 야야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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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겼지나 살았지? 어우, 도전 과제 이거 공포 게임이야. 아이템 구매하기 아니, 필요 없는데, 베킹, 베킹 시죠. 이게 뭘 어떻게? 아. 됐지? 와, 내 거야. 얘내 거야. 올라가는 거 아니면 뒤로 가는 거. 갈겨버려. 아이템부터 쪼개 묵고 깜짝이야. 야, 회복약이 적설난다 이게 뭔 소리야? 뺑뺑뺑. 올라가는 거야? 아 어. 가자. 딱 가는 거야. 아주 신나셨어요. 아무것도없네요 야, 쏴버려 야, 야, 총쏘지 마. 촌지 마. 촌프지 마. 촌데 들어가는 지겠지 어레. 됐다. 들어왔어. 아유. 빠지지. 아 왔죠? 아 기관총이야. 어 기관총으로 가는 걸로. 이게 낫겠지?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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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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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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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3탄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역시 총이지, 총이 왕이지, <놀람> 죽으려고. 어휴자식아쉽총잘 쓰시네. 아. 이거 뭔데? 딱 총이야. 빨리. 릴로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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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총을 쏘래. 야 딱총 많다 딱총 부터 써야겠다 얼마지? 절갑탄 아하하 나중에 샷건 써야겠다 샷건만큼 좋은거 없지 정말 많지? 어휴, 권총탄. 별은 거 없지요. 유령이야. 나쁘. Look at me. 아이템 좀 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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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야 뭐야? 뭐야? 이고야 이거, 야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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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스 이거, 이거, 기계가 있지, 안 보여, 되게 안 보여. 해킹, 이건 또 뭔데? 어이씨, 좀 빡신데? 와, 빨리빨리, 빨리 이름이 올라간다. 파이터내 꿈, 나 쏘아버려. 나샾 아, 어 있네. 야, 터지겠다. 야, 딱총이 작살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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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있어 봐. 이걸 어떻게 먹지? 아이고 내가 알통 알던... 나이스샷아 아, 내가 알짜. 버려 약총이 좀 별로다. 뭔가 없어. 야, 아무것도 없지. 요거는 AC로. 아니 무섭다. 이거 무시하는 거야. 아니 화살표가 왜 이래? Diamond. I know medical pavilion is your well I want to cogitate on this. Ocean water is colder than a witch's tip. You don't heat the pipes, the pipes freeze. Pipes freeze, the pipes burst. Well, leaks. Now, I realize you're a posh sort of geezer, and frankly, I don't give a toss if you piss Whoa. or go fishing. 맛있다. 역시 맥주 감자칩이 짱이지. 왜 없어? 왜 없어? 이거 아니야? 이건 뭔데? 이쪽이야 아, 아. 아, 중간이야. 어, 이거 또 펑, 또 펑. 아니야. 쉬해 버려. 안야 걸리지. 나 싸우기 싫어 얘도 맛이 같겠지 지 어. d 만은 문제 없는 거야? a y s we must. Two 여기. 음. 염가나 가는거야? 여기? 지도 안볼거야 아유 안돼안돼 안 돼. 아유 아유 스킬 바꾸기 힘들어 아 잠깐만 나와봐 키가 적응이 안돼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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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헷갈려 지도 안볼 거야 튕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열대 안볼 거야. 여기야? 어, 이거를. 음. 어떻게 하는 거지? 뭐라고 했지? 어떻게 하라고 했지? 이쪽이지? 다 얼었어 이거를 물? 아이고야 아잠 전만 또 뭐야 이죠. 가리겨. 야, 그내꺼야 가리겨. 나올게, 나왔다. 이거지. 에이씨, 야, 폭탄을 주셔야지. 어휴, 달러야, 달러. Up here. When Picasso became bored of painting people, he started representing them as cubes and other abstract. The world called him a genius. I've spent my entire surgical career creating the same security I can hear the infernal all around 그게 뭐야 빨리 고 빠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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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이지? 아이쒸 왔다 고능력이트업아아감사합다 다운 다운 전투 파이널 아더 마나 더 만아 야 우리 지왕 인데 아이 불이 안드져드갔드갔드갔드갔드트드갔드갔드갔드갔드갔드갔이갔드갔드갔드갔드 없 나봐. 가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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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에에에 와, 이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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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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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